예수는 모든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그리스도 해결자, 참 선지자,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사와 시대 살릴 Remnant,
비전은
세계 복음화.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우리 바울 선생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무엇이냐면 찬송하리로다 예요. 찬송이 뭐예요? 우리 아까 뭐 했어요? 찬양했어요. 이 찬양한 거와 똑같아요. 찬양이 찬송이에요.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했어요. 왜 우리가 찬송해야 되고 누구를 찬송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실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말씀하고 계세요. 자, 여기에 오늘 말씀이 다 들어있어요. 자, 누구를 찬송하래요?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자비라는 것은요, 쉬운 말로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모든 위로의 하나님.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괜찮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어려움과 문제와 위기와 사건 속에서도 우리를 괜찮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몰라서 고통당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몰라 방황하는 가족들, 친구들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위로하라. 괜찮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알려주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십자가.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셨어요. 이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에게 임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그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살리는 남은 자 렘넌트가 되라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바울은요 항상 이렇게 위로하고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을 누림으로 항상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찬송하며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과 슬픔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었어요. 자, 세상의 것으로는 우리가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 그 행복은 잠깐이에요. 자, 우리가 TV를 보는 것도 핸드폰을 보는 것도 우리가 즐겁지요. 보면 즐겁지요. 그게 근데 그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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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고 해서 그 행복이 계속 계속 되어져요? 아니에요. 이거 계속 계속 보면요, 머리도 아파요. 피곤해요. 마음이 황폐해져요. 자, 이 TV나 내가 좋아하는 TV, 핸드폰, 유튜브는 잠깐의 즐거움이에요. 자, 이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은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일과 사단이 가져다주는 생각과 마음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이 세상의 것으로는 절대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채울 수 없음을 믿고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렘넌트가 되어야겠어요. 내가 힘들 때, 내가 어려울 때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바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에게 어려움과 문제가 왔어요. 그런데 그것을 허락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길 원하시냐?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길 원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의 주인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자, 고백할게요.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하나님 자녀
렘넌트입니다.
렘넌트입니다.
자, 고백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고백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렘넌트입니다.
렘넌트입니다.
맞아요. 이것이요, 날마다 날마다 고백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나 힘들어요. 나 안 하고 싶어요. 나 여기서 멈추고 싶어요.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하는 불순종, 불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흐름이 내 안에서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그 찬양하는 흐름이 친구들에게 또 엄마 아빠에게 전달되어야 돼요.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케 되어지고 우리를 바라보는 목사님의 마음이 시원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나 그거 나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나 하고 싶지 않아요. 하면은요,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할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기쁘실까요? 목사님이 기쁘실까요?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 속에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흐름이 되어져서 옆에 있는 친구들과 옆에 함께 붙여주신 가족들과 이 흐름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흐름이 전달되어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목사님의 마음이 시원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를 힘쓰는 렘넌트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누구를 찬양해요? 우리 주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고난 당하신 그 사랑, 예수님의 그 흘리신 그 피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하게 되어졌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떠난 모든 문제의 저주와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의 주인이에요?
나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세요. 자비는 아까 얘기했지요. 쉬운 말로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날마다 사랑하셔서 오늘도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그리고 나 힘들어요, 슬퍼요, 나 저 친구가 미워요 하는 그 속에서도 우리에게 괜찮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지금도 나는 너를 이끄는 하나님이다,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이 상태가 아니에요. 흑암과 혼돈과 공허와 슬픔과 염려와 짜증과 선생님 말 듣고 싶지 않아요. 엄마 아빠 말 듣고 싶지 않아요 하는 불신앙이요. 이제는 끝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깨끗함을 입게 되어졌어요. 그러니까요, 내 생각과 마음이 기뻐요. 내 생각과 마음이 감사해요. 그 감사한 모습을 보고요, 목사님이요, 선생님이요, 엄마 아빠가요, 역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렘넌트라 다르구나. 하나님이 너희들의 모습을 보고 정말 기뻐하는구나. 또 다른 친구들이 너희들을 볼 때 저 친구는 뭔가 다른 것 같아. 항상 기쁜 것 같아. 항상 감사한 것 같아. 이렇게 느껴질 만큼 나의 삶 속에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 삶에서 나타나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왔을 때도, 내가 고민이 될 때도 그 속에서 쏙 빠져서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쏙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다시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위로해 주시며 내가 그 사랑을 받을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 짜증나는 사람들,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줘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하는 렘넌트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엄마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할머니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할아버지를 위해 기도할 때, 또 삼촌을 위해 기도할 때 어떻게 되어지냐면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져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어지냐? 그 사랑이 엄마 아빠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삼촌에게, 이모에게, 고모에게 그 사랑이 전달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또 선생님, 친구들, 큰아빠, 삼촌, 이모, 고모를 위해서 뭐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을 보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채워줘서 또 내가 기도하는 모든 가족들과 친구들, 이웃들에게 그 사랑이 전달되어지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의 소망을, 우리의 기쁨을 내가 좋아하는 것에 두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내 마음과 생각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이 있어요. 친구들이 다툴 때도 있어요. 또 선생님에게, 또 엄마 아빠에게 혼날 때도 있어요. 그때 난 왜 그러지? 하는 것이 아니라 나 너무 슬픈데, 나 너무 화나는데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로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나의 생각과 흑암 혼돈 공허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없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돌아가서 이제는 오직 감사함으로 뭐하고 있어요, 친구들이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뭐하고 있어요?
기도.
맞아요. 오로지 기도에 힘씀으로 내가 의지할 것이 엄마가 아니라, 내가 기댈 곳이 아빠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나의 상태가 나의 가족에게, 나의 친구에게, 나의 선생님에게, 목사님에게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따라가고 따라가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목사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엄마 아빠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또 선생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우리 렘넌트들로 자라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렘넌트들 되기를 오늘 하루도 기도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